저희는 오늘 해루질을 하러 몽산포 해수욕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.
과연 지금 조개가 많이 잡힐까요?
물이 벌써 빠졌다고 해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많이 잡을 수 있을까?
많이 잡아야 되는데?
맞아. 동네방네 소문을 다 내고 와가지고 많이 잡아야 돼. 드디어 몽산포 해수욕장이 이정표에 보입니다.
와, 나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.
많이 잡자.
바다 언제 보이지?
이제 거의 다 왔어. 834m 남았어.
다가간다.
해루질은 처음 해보는 건데 기대되네요.
제발 많이 잡았으면 좋겠다. 근데 물이 다 차면 못 잡잖아.
그렇지. 시간과의 싸움이라 그랬어. 맛조개 잡는 건. 저 앞에 왠지 해수욕장 같은 필이 소나무가.
다 왔다. 다 왔다. 근데 이건 좀 동해랑 비슷하다, 그치?
동해도 막 그거 해수욕장.
앞에 나무 있잖아.
이 주차장에다 주차를 하라고 했던 것 같아.
아, 그래?
형부가. 이제
몽산포 주차장입니다.
먼저 온 사촌 언니한테 전화를 해야 돼요, 이제.
자, 이제 뿅.
화장실 갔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해루질을 하기 위해서 물건을 챙기러 왔습니다.
우와.
일단 장화가 필요해요. 장화하고 장갑하고 또 저 통 챙겨가야지, 통.
우비도.
아, 우비도 입어야지, 참. 오늘 우리 정다리는 단단하게 옷까지 아주 제대로 챙겨 입고 왔어.
언니는 이거?
나 아무거나 줘. 이거 엄마가 잡아오라고 이 통 챙겨줬는데.
여기 한가득 담아올 거예요.
<laughs> 요 하나마트 옆으로 가라고 했어. 응. 쭉 가면 되겠지?
여기 차박할 수 있나 봐요.
응. 여기 막 1일 그것도 할 수 있어, 캠프.
좋은데?
1박 2일 안 하고 당일 캠핑 할 수 있는 것도 있어. 이렇게 다들 여기서 차박을 하면서
여기 왜 이렇게 만들어놨네.
바베큐도 해먹고 딱 바닷가 옆이라 좋네.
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지? 와, 대여도 해주고, 하다 배고프면 여기 와가지고 라면 끓여 먹고 다 잘 돼 있네. 사람 엄청 많어.
대박.
아씨, 왜 이렇게 다들 어떻게 알고 온 거지?
우리가 제일 늦었어.
아, 맙소사. 늦었다, 늦었어.
언니 물 들어온다.
저 들어오는 거야, 나가는 거야?
들어오는 거 아닐까? 아, 모르겠어.
응.
이게 무슨 일이야?
아니, 언니 어디 갔지, 근데?
언니 잡고 있겠지.
응. 안 보이네. 와, 여기는 여기에다가 해놓으면 대박이다. 바로 바다 앞이어가지고. 아, 고기 냄새나. 오, 여기 2구역 캠핑장 여기 좋네.
우와. 사람들 진짜 많아.
아, 해수욕장도 넓고 사람도 엄청 많네. 어디서 누가 나 부른 것 같은데? 아닌가?
우리야 이러나?
그치. 누가 은희야 이랬는데?
바닷바람이 추워서 우비를 입어줘야 돼요.
그리고 갯벌 흙이 묻으면 안 되니까. 어이구. 어디에서도 눈에 띄겠다. 색깔이. <laughs> 여기가 그 해루질의 성지인가 보다. 어이구. 장갑까지 끼고 아주 단단하게 준비를 했습니다.
파이팅! 오, 대박, 대박.
오, 벌써 맛조개 껍질이 보이네. 아, 이게 갯벌이 딱 이게 딱딱하네. 괜찮네, 딱딱해서. 응. 물이 저기까지 쭉 빠졌어. 언니 어디 있는 거야? <laughs> 은숙이 언니! 은숙이 언니! 아무도 대답이 없어. 은숙이 언니!
은숙이 언니!
어디 있냐? 응. 어이구, 난리 났네, 다. 저 옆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지? 아, 눈 아파.
나 너무 나보고
아, 미치겠네. 헐.
태안 사람인데.
와, 여기 완전 <laughs> 현지인 포스다, 현지인 포스.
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나도 다 못 잡았어.
이게 다 뭐야?
맛조개가 없어.
안 나와, 안 나와.
아, 진짜요?
어, 큰일 났어.
어떡해.
야, 우리 몽산포 이런 적 처음이다.
아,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다 잡아갔나?
아니야, 아니야.
철이야, 철. 안 나온 건 철인가 봐.
아, 진짜? 많이 잡아야 되는데?
그랬어. 그거 말고, 야, 니네 먹을 건 충분해.
그래?
어제
어딨어? 잡은 거.
어제 저녁에 다 잡아놨어.
다 잡아놨어.
아, 진짜요?
개불이랑 다.
아, 나 개불은 못 먹는데?
먹어봐.
와.
우와, 근데 여기 이렇게 잡아갔는데?
봐봐봐. 오!
그치? 뭐 이거 가지고 놀래.
그러네.
놔줘라, 이런 거.
우리 저쪽 가가지고 은숙이 언니! 막 부르고. <laughs> 근데 갈매기가 야! 이래가지고 언니인 줄 알았어.
이게 동죽이야. 이게 동죽인데, 얘네는 작은 애들, 얘는 커.
아, 근데 왜 이렇게 쪼꼬안이냐, 얘네. 어, 어,
얘는 동죽, 얘네들은 이제 얘가 먹을 만한 거, 얘가 백합이야.
어. 어, 나는 구분을 못하겠다.
언니 왜 이렇게 잘하세요? <laughs>
<laughs> 놓쳤네, 또. 제대로 잡았어? 오. 아, 한 번만 제대로 찍고 싶은데. 딱 한 번만. 어, 야, 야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쟤 나온다.
나, 얘 기다려.
얘 기다려야 되죠?
응, 잡아도 돼.
잡을까요?
천천히 쭉 당기고.
여기도 올라왔다. 잡아. 얼른 뽑아. 올라왔어.
오호호호호.
어머, 어떡해. 부러졌어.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
어,
얘 껍데기가 생각보다 약해.
그러네.
어머머. 야, 잡았다, 그래도.
대박이다.
<laughs>
대박이래.
잡았어? 오, 대박, 대박, 대박.
잡았습니다. 아, 이게 갈고리 문제가 아니네, 그치?
그러네.
우리는 뭘로 해도 안 되네.
갈고리로 해도 되는 거구나.
쟤 빨리빨리 파. 기름값 뽑아야지. 아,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제 어떡하지? 어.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. 아, 물이 조개를 다 데리고 왔으면 좋겠다. 우와, 숑 나왔다. 우와. 쟤도 나올 것 같은데? 오. 우와, 오, 얘 좀 크다. 오, 맙소사. 완전 농수산물 시장인데?
어머! 어머! 어머, 저거 사진 있어. 사진 좀 저거 찍어봐.
알았어.
<laughs> 야, 너 것도 줘봐.
야, 이거.
왜?
아니야.
아니야, 갖고 가.
아니야, 아니야.
어차피.
가져가.
이거 완전.
이게 개불.
근데 이거는
개불.
오.
해감이 되게 어려워.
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줄게.
응.
가서 먹어. 아니, 가르쳐줄게. 어떻게 하는지.
엄마한테 해달라 그러면 되잖아. 우와.
해감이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돼.
아, 진짜요? 그럼 어떡해?
이거 모래주머니 끼면 돼.
언니 개불 봐. 징그러. 아니, 근데 언니 너무 많이 하지 마.
왜? 이거 또 줘봐.
언니도 먹어야지.
아니야, 없어도. 근데 <laughs> 우리는 잡는 재미야. 이거는 내장을 아예 띄워야 돼. 이건 명주조개거든? 얘는 아예 해감 자체가 아예 안 돼.
어. 어.
이거는 두 사람이 알아서 가르고.
<laughs>
두 사람이 알아서 갈라. 우리 안 갖고 가.
그럼 뭐 하러 왔대? 안 가져갈 거면?
그냥 잡으려고.
그냥 잡는 재미야.
잡으려고 뭔가 잡으려고.
잡는 재미야.
언니, 개불이 왜 저래요? 왜 이렇게 커? 이거 원래 개불이 큰가 이렇게?
골뱅이.
오, 오.
골뱅이.
이거는 공짜로 받아가도 되는 거야? 음.
야, 근데 왜 우리 꼭 그렇게 비탈길에서 해야 되니? 그러게. 가져갈게 해야 되나? 너 물 젖어?
응.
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 서해대교가 보이네요.
예쁘다.
와.
광안리 온 것 같아.
헐, 언니, 우리 부산도 가자.
그래, 그래. 좋아.
부산에서 자고 오자.
그래. 부산에서 다 당연히 잡아야지.
아니, 통영을 <laughs> 당일치기로 갔다 와서.
<laughs> 어. 부산 당일치기로 갔다 오면 새벽 3시에 출발해야 돼.
이 팝송 들으면서 여기를 지나가니까 기분이 묘하다.
어. 홍콩 온 것 같다.
어.
드디어 경기도다.
내가 서해대교 가면서 이렇게 차가 안 밀리는 건 처음인 것 같아.
맞아.
항상 밀리는데.
어.